충격, 영국 한국, 군사동맹, 항공모함 협력 후, K-9 자주포 100대를 수출합니다. 일본부들, 세계 속 한국군 위상. 현대중공업은 최근 영국 밥콕과 한국형 경항공모함 건조를 위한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1일 밝혔다. 체결식에는 한국조선해양 가삼현 사장, 현대중공업 남상훈 특수선본부장, 밥콕 존 하위 그룹 총괄 CEO 등이 참석했다. 영국의 최신예 항공모함인 퀸 엘리자베스함 개발에 직접 참여한 밥콕은 최신 함정 설계와 건조 기술을 비롯해 종합 군수지원 분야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갖춘 기업이다. 이번 파트너십은 경항모 기본설계 사업 수주 및 실선 건조를 위해 양사가 보유한 핵심 기술력을 결집하기 위한 것이다. 현대중공업은 작년 밥콕과 손잡고 함정 설계의 첫 번째 단계인 개념 설계를 성공적으로 완수한 바 있다. 현대중공업은 밥콕과의 협업을 바탕으로 올해 6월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국제해양방위산업전에서 무인항공기와 무인함정, 수상, 잠수정 등 통합전투체계를 적용한 한국형 경항모 최신 모형을 공개한 바 있다. 중공업이 선보인 경항모는 기존 함정 대비 비행갑판 면적을 대폭 확장하고 스키점프대를 적용해 항공기 운용 능력과 함정작전 수행 능력을 대폭 향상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현대중공업은 이번 파트너십을 계기로 방위산업 및 해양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밥콕과 노하우를 공유해 미래 글로벌 함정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인다는 계획이다. 한국조선해양 가삼현 사장은 조선과 방산 각 분야에서 최고의 기술력을 갖춘 양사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대한민국 기함으로서 우리의 영해를 수호할 최적의 한국형 경항공모함을 완성할 것이라고 했다. 한편, 현대중공업은 1975년 특수선 사업을 시작한 이래로 우리나라 최초의 이지스함인 세종대왕함과 차세대 호위함인 인천함 등 총 90여 척의 전투함과 잠수함을 설계하고 건조했다. 2. K-9 자주포, 영국 수출길 오르나. 지난 9월 12일부터 16일까지 진행된 국내 대표 지상무기 전시회 DX 코리아 2018 방위산업전에 영국 육군본부 및 장비지원청 관계자들이 대거 방한해 K-9 자주포를 실사하고 간 것으로 전해졌다. 군 관계자에 따르면 영국 육군본부 합동효과타격부 부부장, 대령을 중심으로 소령 2명과 우리의 방위사업청에 해당하는 장비지원청 포병체계팀 사업 담당 공무원이 방위사업청의 안내로 9월 11일 창원에 위치한 한화지상방산의 K-9 자주포 생산 현장을 견학했다.